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전국의 기초단체장들을 대상으로 공약 이행률을 점검했습니다. 민선 칠 기 임기가 절반 정도 지난 시점에서 우리 지역 성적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광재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사무총장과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사무총장님 반갑습니다. 아, 우선 인천 지역 공약 이행 완료율이 다른 시도에 비해서 확연히 좋지 않게 나타났습니다. 이 이유를 어디에서 좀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그 전체적인 평가에서는 평균점을 댔지만 그 공약 이행 부분, 그 공약이 얼마나 좀 완료됐냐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평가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예, 공약 이행 정보가 좀 불투명하고 관리 체계가 좀 그 민주적이지 않았다, 주민소통들이 좀 부진했다, 이런 원인들을 좀 지적해 보고 있습니다.
음.
그 인천 지역 자체 자료로는 그 공약 이행 완료율이 사십일 점 일사 일삼 퍼센트인데요. 예, 이거 평가단들이 이거를 전체 다 공약 이행 완료로 좀 보기 어렵다, 이런 평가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대부분 그 국토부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되거나 기획 단계에 머무르고 있던 그 사업들을 좀 너무 느슨하게 그 공약 이행 완료 부분에 좀 넣, 넣고 그 공개를, 정보를 공개한 측면이 있고요. 공약 관리 체계가 실국 위주로 좀 돼 있습니다. 이 공약이라고 하는 것들은 지역 주민하고 좀 같이 좀 보셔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좀 미진했다, 이렇게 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지역인 계양구와 부평구 평가를 좀 자세히 짚어보죠. 먼저 계양구의 경우는 에스에이 등급, 꽤 높은 등급을 받았어요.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았을까요?
어, 공약 완료도가 전국 평균은 물론 지역 평균보다 높았고요. 어, 공약 관리를 위한 규칙, 법 제도 부분이 좀 마련돼 있다고 하는 점, 또 시민배심원단이라고 하죠. 이 인구 비례에 의한 무작위 추천 방식으로 지역 주민들을 어, 모셔서 민주적으로 공약을 관리하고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상대적으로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평구 살펴보면 중간 등급으로 볼 수가 있어요. 비등급과 씨등급 사이를 받았는데 어, 공약 이행 비율이 좀 미진했다 이렇게 평해 볼 수가 있을까요?
예, 목표 달성도는 높았으나, 어, 공약 완료도 부분은 상대적으로 높지 않았고요. 예, 공약 관리 제도도 훈령으로 좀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공약평가단 운영도 그 실국 위주로 좀 짜져 있다는 점이 이번에 좀 아쉬운 평가를 받았던 주요 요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는 이번 평가 결과를 토대로 이제 공약 이행 비율을 높여야 하는 그 과제가 있습니다. 계양구의 경우에는 공약 이행은 잘 됐지만 경인 아라뱃길 주변지 개발 공약이 현재 보류된 상태고요. 또 서울 지하철 계양 연계 적극 추진 사업 역시 아직 재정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앞으로 코로나십구 이후의 하반기 공약 이행 평가에서는 국비와 관련된 재정 확보가 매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예, 따라서 이런 그 정보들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어, 지역 주민들과 머리를 맞대고 진솔한 논의를 시작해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에, 앞으로 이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에서의 재정 확보의 어려운 부분들은 어떻게 정책의 우선, 정책 공약의 우선순위를 짤 것이며 또 지역 주민과의 기운들을 좀 모아갈 것인지 이 여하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따라서 상반기의 공약 이행 전략과 하반기의 공약 이행 전략은 좀 달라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광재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사무총장과 이야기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부천과 김포 지역의 민선 칠 기 공약 이행률 중간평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